했어요. 재즈 댄스를 처음 시작으로 해서 뭐 발레, 한국무용, 현대무용, 방송 댄스 이렇게 춤을 많이 췄었는데 어, 어떻게 보면 현대무용을 입시 때문에 시작을 하게 됐어요. 그래서 좀 어, 강압적인 것, 아, 가- 살짝의 강압적인 면이 있- 있는데 시작을 하게 됐는데, 근데 계속 하다 보니까 너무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. 다른 춤보다 어, 춤출 수 있는 폭도 넓어지고, 그리고 그 감정에, 제 감정을 표현하기에는 좀 현대무용이 더 잘 맞지 않나 생각도 들고, 무대에서 춤출 때, 어, 어, 좀 관객분들이 나를 어떻게 보고 있을까 이런 생각? 어, 내가 이야기하는 것들을 좀, 어, 궁금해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고, 그래서 좀 현대무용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여태껏 하고 있지 않았나. <laughs> 어, 질문의 대답이 맞, 맞죠?
어, 네.
네, 괜찮죠?
너무 좋아요. 음.
감사합니다.